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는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죠. 6년 만에 풀 체인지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만큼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도 있고 가격이 올라서 기존 모델을 찾아보시는 분들도 많아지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신형과 기존 모델 중 어떤 걸 선택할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유리한 선택을 하시길 바랄게요. 우선 기존 모델을 보면 현대차에서 공식 혜택을 통해 할인을 제공하고 있지만 이런 할인은 받더라도 실제 체감이 크지 않은데요. 초반에 필요한 수백만 원의 목돈, 할부이자, 부대비용 등이 추가돼서 결국 할인 혜택이 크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이죠. 게다가 풀 체인지 모델이 출시되기 직전이라 기존 모델을 사면 감가가 빠르게 진행될 우려도 있고요. 반면 풀 체인지 모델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2.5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추가되면서 가격도 확 올랐죠. 엔진 같은 경우는 신규 개발되어서 결함이 있을 수도 있어 진짜 풀 체인지는 2년 후라는 말이 나오고 있고요. 따라서 풀 체인지와 기존 모델 중 어떤 것이 더 전략적인 구매인지 고민이 된다면 감가 손해, 초기 비용, 부대 비용, 이자, 결함, 리스크 등을 고려해 선택하는 게 좋은데요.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특판 재고를 이용하는 거예요. 우선 차량 가격에서 대량 선구매 할인과 부가세 10%를 제외시켜 엄청나게 저렴해지죠. 여기서 잔존가치라 하는 중고차 한 대 값을 한 번 더 제외시키고요. 추가로 당사가 단독 진행 중인 10만 고객 감사제를 통해 몇백만 원 할인까지 받아보실 수 있어요. 풀 체인지 같은 경우에는 높아진 금액을 충족시킬 수 있고 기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저렴하게 탈 수 있겠죠? 이렇게 저렴해진 금액 안에는 각종 세금이나 보험료가 포함되어 있어 내가 정한 기간에 나눠서 납부만 하면 되죠. 보험료 같은 경우는 단체 가입이라 저렴하고 운전 경력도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고요. 만약 사고가 나더라도 면책금 30만 원만 납부하면 나머지는 무상 처리되며 대차 서비스의 점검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용하다 추후에 기존 모델은 풀 체인지로, 풀 체인지는 다른 신형으로 변경하고 싶다면 당사가 단독 진행 중인 53요금제를 이용하시면 좋은데요. 53요금제란 5년 동안 매달 월 납입료를 22% 더 저렴하게 이용하다 3년이 지난 시점에 위약금 없이 반납하고 다른 신차로 교체하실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이로 인해 감가 손해도 피할 수 있으면서 초기 불량 리스크로부터 자유롭고 목돈 부담도 줄여 더 경제적으로 신차를 이용하실 수 있는 거죠. 풀 체인지 사전 예약 또한 생산 출고 대기를 기다릴 필요 없이 우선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기존 모델은 재고 할인까지 미친 듯이 적용되는데요. 제가 영상에 할인까지 포함된 최종 월납입료에 대해 자세하게 적어둘 수 있으면 좋겠지만 차종마다 본인에게 맞는 조건이 다 달라서 표기하지 못하였어요. 그러니 자세한 견적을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그럼 본인에게 맞는 최저가 견적서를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두 모델 비교 견적서를 요청해주셔서 비교 후 결정하셔도 좋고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 놓치지 마시고 풀 체인지 또는 기존 모델 중 나에게 맞는 현명한 방향으로 출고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